안녕하세요. 유엔 난민기구 친선대사 정우성입니다. 올해는 대한민국 유엔가입 30주년의 뜻깊은 해입니다. 1991년 대한민국은 남북한 유엔 동시가입으로 정식 회원국이 되었는데요. 특히 현재 한국은 유엔의 의무재정분담금 11위 국가로서 많은 기여를 하고 있고 다양한 유엔 전문기구들과도 활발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더욱 키워나가기 위해 지난 10여 년 동안 19개의 유엔 기구 및 관련 사무소들이 한국에 개소하여 한국의 국제사회 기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유엔가입 30주년을 맞이하여 한국 주재 유엔 기구들은 외교부와 함께 10월 22일에 다자주의 미래와 한국의 역할을 주제로 토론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토론회에서는 유엔 안에서 한국의 역할을 돌아보고 미래의 다자주의가 개발협력과 인도적 지원, 기후변화 대처, 그리고 디지털 전환과 혁신이라는 도전 과제들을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